찬송가 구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십육 장입니다. 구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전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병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며 오늘도 그 이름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운영하는 덕성 어린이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교우들의 사업체와 또한 직장과 농사를 위해 함께해 주시사 우리의 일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의 가정을 지켜보아 주시사 우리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식구들 주의 은혜로 다시 믿음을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한 기도하실 때에 세계의 경제가 하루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가 오염수로 인해서 파괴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와 또한 전 세계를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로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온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 이름을 힘입어 오늘도 승리하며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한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운영하는 덕성 어린이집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이 아버지 그 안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린이집을 통하여서 믿지 않는 아이들, 부모들 주님 품으로 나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 안에 충만하게 거하게 하시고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교우들의 사업체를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앞으로 아버지여 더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주여, 이 어려운 시기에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감으로 아버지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이끄시고 채워주시고 공급해 줄 걸 믿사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우들의 직장과 아버지여 또한 농사를 위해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알맞게 채워주시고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알맞은 햇빛과 알맞은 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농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직장생활하는 교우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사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아버지여 모든 사람들에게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계의 경제가 하루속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은혜로 전쟁이 그치고 주의 은혜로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일본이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주여 아버지여, 전 세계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여 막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사 전 세계의 생태가 파괴되는 일이 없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나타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며 나아가오니 그 이름을 힘입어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한 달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 없이는 단 한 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의지할 데 없어 주님께 나아가오니 아버지, 이 시간 성령으로 인쳐주시사 우리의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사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교회가 운영하는 덕성 어린이집을 기억하여 주시사 어린이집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선생님들과 아이들과 또한 학부모들을 붙들어 주시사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복음이 심겨지며 믿지 않는 영혼들 하나님 품으로 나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교우들의 사업체와 일터를 축복하여 주시사 이 어려운 시기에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심하다 때마다 믿음으로 나아갈 때마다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체험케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크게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세계의 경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더 좋아지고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전쟁이 그치며 하나님의 은혜로 전 세계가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후쿠시마 오염수의 문제를 주님께 부탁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전 세계를 주관하여 주시고 주인이 되시는 주님께서 아버지여 전 세계의 생태계가 파괴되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삶을 온전히 주님께 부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장 팔 절로 이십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함께 봉독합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세상의 구주로 탄생하신 예수님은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그것도 가장 가난한 동네인 베들레헴의 비천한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할 왕이 베들레헴에 있는 초라한 마구간에서 탄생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소식을 어, 세상에서 어, 비천한 자들로 여겨지는 그런 목자들에게 처음으로 그 소식을 전해주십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하늘의 천군 천사와 그리고 비천한 사람들의 순종을 통해서 세상에 선포되고 처음으로 증거가 됩니다. 구주의 탄생 소식이 들판에서 양을 지키는 목자들에게 처음으로 전해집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팔 절 말씀 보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구 절 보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아멘. 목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나운 어, 약탈자들로부터 양들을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한밤중에도 양들 곁에서, 자기들이 지키는 양들 곁에서 어, 밖에서 잠을 잡니다. 그래서 밤중에도 깨어 지키는 힘겨운 그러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사회에서 이 목자들은 주목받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시대의 예루살렘이라는 그러한 예레미야스가 쓴 그러한 예수시대의 그 사회생활, 생활상들을 보면 비천한 직업에 분류된 하나의 직업이 바로 이 목자들이었습니다. 목자들은 결코 좋은 직업이 아니었어요. 천한 직업으로 분류된 사람들이 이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그 소식이 가장 먼저 목자들에게 전해지게 되었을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목자들을 구원 역사의 증인으로 선택을 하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소외받고 연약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에 초라한 마구간, 그것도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이신 그 메시지가 가장 먼저 전해진 사람들이 바로 이 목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셨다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가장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들까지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그 구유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가장 먼저 그 기쁜 큰 기쁨의 소식이 세상에서 천대받고 멸시받았던 그 직업으로 분류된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이 세상에 소외받고 사회적으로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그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그 복음의 복된 소식이 전해졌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들 들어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또한 가난한 자들 들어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이나 능력에 상관없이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이 목자들에게 전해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천사는 무서워하지 말라며 목자들을 안심시킵니다. 목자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베들레헴에서 그 마구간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소식을 전해주게 된 거예요. 그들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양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양조차도 자기들이 자기들의 소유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천한 목자들이었는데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천사들의 그 복된 소식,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가 탄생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지체 없이 빨리 베들레헴으로 달려갔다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그들에게 온 백성에 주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증거해 줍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십일 절 함께 봉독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십일 절 말씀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이 메가란 뜻이에요. 메가, 헬라어로 메가란 뜻입니다. 이 메가, 여러분 메가커피 들어보셨죠? 메가커피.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그런 뜻입니다. 가장 커다란 것을 상-, 나타낼 때 이 큰 메가라는 말을 사용해요. 이 세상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천사들이 누구에게 전해준 것입니까? 목자들에게 전해준 거예요. 그 소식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구주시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다윗의 동네에 베들레헴에 구주가 나셨다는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천사들이 이 목자들에게 증거해 준 것입니다. 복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그 큰 기쁨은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 기쁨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곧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복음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그 아기는 우리의 구주십니다. 우리 마땅히 그 아기께 머리 숙여 경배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 천사의 합창이 울려 퍼집니다. 여러분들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죠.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울리네. 영광, 영광. 이 찬송, 하늘에서 울리는, 울려 퍼지는 이 천군 천사들의 찬송 소리가 목자들의 그 기거하는 곳과 또한 아기 예수님이 누워있는 베들레헴의 그 강보에 쌓여있는 그 아기 예수님께 울려 퍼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황홀하고 그 기쁨에 쌓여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목자들이 인식할 수 있는 찬란함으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땅에서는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임했다고 그렇게 찬송을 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사람들은 땅에 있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며 하늘의 평화를 내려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은혜입니다. 천사들이 떠나자 이제 목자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곧바로 빨리 지체하지 않고 베들레헴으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알려준 일을 보고자 해요.
목자들은 머뭇거리거나 다투지 않았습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이 일하신 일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을 했어요. 그들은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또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목자들은 그 아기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직접 처음으로 목격한 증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비천한 자들을 사용하셔서 놀라운 구원 역사의 증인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목자들에게 전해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을 정리하면 이래요. 첫째는요, 그 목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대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가장 낮은 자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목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먼저는 가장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맞게, 구유에 누이신 그 목적에 맞게 그 복된 소식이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의 대표인 목자들에게 먼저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순종을 그들에게서 기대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왜 목자들에게 순종을 기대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천사들에게 아기 예수님이 다윗의 동네에 태어났다는, 탄생했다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그들이 소중히 여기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양떼들을 다 내버려두고 즉각적으로 베들레헴에 달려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천사들의 말을 믿고 아기 예수가 다윗의 동네에서 탄생했다는 것, 그것도 가장 낮은 자리에 누이셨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순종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이 보여, 보였기 때문에 그들에게 가장 먼저 그 복된 소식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사람에게 임합니까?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목자들에게 복음의 복된 소식이 처음으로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복된 소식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자들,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 오신 구주의 탄생 소식이 들판에서 고된 일을 하고 있는 그 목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목자들은 자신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목격한 바 아기 예수님이 탄생했다는 소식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첫 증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모두가 다 놀랍게 여겼어요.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이 탄생했다는 소식을 듣기는 듣고 놀랍긴 했지만 물론 그들이 다 믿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래도 그 목자들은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사람들에게 증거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해주었고 또한 찬란한 영광의 찬송을 그 목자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천군 천사가 천, 찬송하는 그 소식, 소리, 찬송하는 소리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떤 소리일까요? 천사들이 찬송을 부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찬양의 소리가 들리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부르는 그 찬송이 바로 천군 천사가 찬송하는 소-, 찬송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그 찬송이 바로 천군 천사가 찬송하는 것과 똑같다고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게 하십니다. 목자들이, 목자들이 맨 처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대표하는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그렇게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오늘도 쓰임받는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두 손 들고 주님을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아버지여 목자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들은 가난한 자들을 대표합니다. 비천한 자들을, 소외된 계층을 상징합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다는, 구주가 나셨다는 그 복된 소식이 처음으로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은 그들을 통하여서 그 복된 소식을 처음으로 증거하는 첫 증인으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께서는 그렇게 목자들과 같이 소외되고 가난하고 평범한 사람들에게 역사하십니다. 아버지여, 또한 그들을 통하여, 그들의 순종을 통하여 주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해하기 힘들고 아버지여 받아들일 수, 받아들이기 힘든 일들이 있지만 아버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힘입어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마다, 그 순종의 걸음걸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